사도 바울의 전도여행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종 목표인 로마를 향해서 그가 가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그가 들려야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에베소를 떠나서 로도로, 그리고 바다나로, 그리고 두로와 돌레마이, 가이사랴를 지나서 그는 마침내 예루살렘으로까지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러한 길에 그가 만난 두 가지 특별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두 가지 특별한 일은 다름 아니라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두로에 상륙했을 때 거기에서 이틀을 머무는데 그곳의 제자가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이야기하기를 예루살렘에 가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감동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을 만날지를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그가 다시 가이사랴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 갔을 때에 빌립의 딸들도 예언자이지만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오게 됩니다. 그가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사도 바울을 결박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을 결박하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결박을 당하게 될 거다, 그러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러면서 가지 마라. 그런데 사도 바울은 권함을 받지 않았다. 그래서 그는 다시 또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서 여러 형제들을 만났는데 말씀에 나타나는 것을 보면 20절 말씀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가 수만 명이 있으니, 이렇게 유대에 믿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수만 명의 사람들로 그리스도인들은 늘어난 거죠. 그러면서 야고보와 제자들 만났을 때 그들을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다니면서 율법을 지키지 말라고 얘기한다는 소문이 파다하다. 그래서 이 수만 명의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서 의혹을 가지고 있다. 당신이 정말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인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당신들이 함께 온 사람들과 함께 결례를 행해라. 유대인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결례를 행하게 되면 당신은 사람들이 아, 사도 바울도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이야기하게 될 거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전에 결의한 회의가 있지 않은가. 우리가 전에 결의한 회의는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은 피하라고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그것은 여전히 사실 그대로다. 그것은 그대로 지키는 것이고 우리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 무거운 짐을 매이려고 하는 게 아니다. 단지 당신의 유대인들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해서 그렇게 하자, 이렇게 이야기해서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듣고 결례를 행하게 되죠.
그런데 이게 또 웬일입니까? 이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결례를 행하게 될 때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이 와가지고 이야기하기를 저 사람들이 지금 엉뚱한 일을 하고 있다. 왜냐? 헬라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데 이 사람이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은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간 게 아닙니다. 그들은 다 이미 유대인으로 개종한 사람들이고 이미 결례를 행했다. 그 이야기는 그들이 유대인화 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소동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고 사도 바울을 죽여야 된다, 이렇게 또 난리가 난 겁니다. 이런 난리가 나게 된 이야기를 듣고 백부장을 거느리고 천부장이 급히 달려옵니다. 소요가 일어났다는 소리를 듣고 달려와서 사도 바울을 데리고 가죠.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로 이런 일이 일어나냐? 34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이런 말로 어떤 사람은 저런 말로 소리를 질러서 도대체 이게 왜 이 소요가 일어났는지도 모르겠다. 그런 이야기죠. 그때 사도 바울이 천부장에게 헬라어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천부장이 깜짝 놀라서 이야기하기를 당신 어떻게 헬라어하냐? 나 원래 로마 시민이다. 어디서 헬라어를 배운 거냐? 난 길리기아 다소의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천부장에게 내가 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도 되겠냐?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줘라. 그리고 이야기하니까 천부장이 무리들 앞에 사도 바울을 세우니까 사도 바울이 히브리 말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그것이 바로 오늘 21장에 나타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나타나는 이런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다시 생각하려고 하는 것은 4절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다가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한 사람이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을 보니까 성령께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어떤 일을 만날는지 그들에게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뒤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11절 말씀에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성령이 말씀하시되, 성령의 감동으로, 이 말이죠.
이 지금 아가보로 하는 한 선지자도 예언하는 사람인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될 일을 알고 그 일을 이야기했다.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되는 일들이 바로 이런 일입니다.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고 성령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어떤 일을 깨닫고 알게 하십니다. 깨닫고 알게 하시는 그러한 때에 그것이 우리에게 피하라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 준비하라고 하시는 건지에 대한 해석이죠. 해석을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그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은 해석이 다 뭐냐면 예루살렘에 가지 마라. 그거야. 예루살렘에 가지 마라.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해석을 달리하죠. 해석을. 한 가정에 여자아이가 운동을 했습니다. 그 운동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운동을 통해서 대학을 들어갔어요. 대학을 들어갔는데 옛날에는 운동선수들 구타도 심하고 그래가지고 대학을 다니면서 선배들이나 코치로부터 구타를 당하고 그러면서 이 딸아이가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이야기하기를 힘들어서 못하겠다. 구타를 당하고 그런다. 힘들어서 못하겠다. 그 이야기를 들은 엄마와 아버지 해석이 달랐습니다. 아버지는 이야기하기를 그러면 그만둬라. 힘들면 그만둬라. 엄마는 또 해석이 달랐어요. 힘들어도 그냥 해야 된다. 네가 운동한다고 공부도 안 했는데. 옛날에 운동하면 공부 안 했거든요. 네가 운동한다고 공부도 안 했는데 네가 그만두면 뭐 할 건데. 그냥 계속 해라. 학교 졸업을 해라. 운동선수 해라. 그러면서 새로운 일을 가르쳐 주죠. 그게 뭐냐면 교사 학력을 이수를 해라. 운동을 하면서 교사 학력을 이수를 해라. 대학에서. 그래 마침내 엄마의 말을 따라서 대학을 졸업하고 체육교사가 되었어요. 나중에 그 딸이 한 이야기가 그거예요. 정말 그때 아버지 말을 듣고 힘들으면 그만둬라. 그래가지고 그만뒀으면 자기는 학교 다니면서 진짜 공부 안 했대요. 왜냐? 중학교 때부터 운동선수라 공부를 진짜 안 했는데 도대체 뭘 했을지 모르겠대요. 그런데 그래도 엄마가 이야기하기를 힘들어도 그냥 해라. 공부 못해서도 학점 이수해라. 그러면 너 평생 살 길은 열릴 거다. 그래서 평생 교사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누구의 해석을 따를 겁니까? 힘들으면 그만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아버지의 해석을 따를 건지 아니면 엄마의 해석을 따를 건지, 이게 중요한 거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바로 그렇습니다. 해석이 중요한 것이 해석이 하지 말라는 얘기인지 아니면 격려해서 다시 세우라는 것인지 문제겠죠. 장마가 온다고 일기예보가 오고 태풍이 온다고 일기예보가 옵니다. 그러면 장마가 오고 태풍이 오니까 다른 지역으로 가라는 이야기입니까? 아니면 장마가 오고 태풍이 오니까 대비를 하라는 겁니까? 신앙생활에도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 해석을 잘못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예언을 왜 좋아합니까? 예언을 좋아하는 이유가 준비를 하기 위해서 예언을 사람들은 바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준비를 위해서 예언을 바라는 게 아니라 피하기 위해서 예언을 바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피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사명은 예언보다 강합니다. 사람들이 사명이 무엇인지를 잃어버릴 때에 예언에 휩쓸리는 거예요. 사명이 무엇인지를 모를 때에. 사도 바울의 사명은 분명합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예루살렘에도 복음을 전하고 뿐만 아니라 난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 바로 그거죠. 그게 사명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 일에 대해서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도 바울은 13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니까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그게 내 사명인데 결박당하는 것이 왜 무서운가? 나는 이미 죽을 것도 각오를 했는데 그게 내 사명인데. 그렇습니다. 예언보다 강한 게 사명입니다. 사명을 잃어버리니까 예언에 이리저리 휩쓸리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때로는 조금 어려운 일들을 만나고 그러면 예언을 받고 예언을 받아서 그 뜻을 알고 싶어 하는데 그 뜻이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일을 멈추게 하는 일입니까? 사명을 멈추게 하는 일입니까? 아니면 사명을 격려하는 일입니까? 그래서 이야기하기를 사명은 고난보다 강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명이 고난보다 강하다는 이야기는 사명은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그 고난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게 사명입니다.
내가 지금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명이라는 게 뭐냐? 사명은 고난보다 강한 것은 사명은 인생의 방향을 결정한다. 내게 주어진 사명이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거지, 내가 가지고 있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인생의 방향을 꺾는 게 아니라, 그래서 사명은 고난보다도 강한 겁니다. 결국 사명은 죽음보다도 강한 거죠. 사도 바울은 죽기까지도 내가 각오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죽기까지도 각오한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 바로 그겁니다. 디모데후서 2장 9절 말씀 보면 내가 죄인 된 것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느니라. 나는 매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는다. 하나님의 사명은 멈추지 않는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명이 있는 곳엔 절망이 없습니다. 사명이 있는 곳엔 절망이 없는 것은 그 사명을 이루고 성취하시는 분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이루고 성취합니다. 종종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선교사로 나갔다가 왜 일찍 죽는가? 그 사람이 그곳에 가는 것이 사명인데 왜 그 사람은 일찍 죽을까? 그 사람은 열심히 그것을 사명이라고 하고 열심히 갔는데 왜 그 사람은 죽을까? 그러나 생각을 해보십시오. 달리기를 할 때 어떤 사람은 끝까지 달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어 달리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지, 모든 사람들이 다 끝까지 다 달립니까? 어떤 사람은 이어 달리기를 하지. 마찬가지예요. 내가 못다 이룬 사명 내 아들이 이루기도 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사람들은 기업을 하면서도 왜 자기 기업의 모든 것, 기업에 자기들의 모든 것을 다 이루지 않습니까? 그 아들이 그 모든 것을 다시 이어 달리기를 하듯이 다 이루어 갑니까? 사명이라는 게 무엇인지를 이해하는데 그 이해를 잘못하니까 그런 생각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지난번에 여행을 할 때에 오스트리아에 갔었습니다. 오스트리아에 가서 구스타프 클림트의 유명한 키스라고 하는 그 명화를 구경을 했대. 그 명화를 보기 전에 거기에 그런 유명한 그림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가서 그림을 봤죠. 우리나라 사람이 뭐 110년 만에 그 그림에 대한 의학적 해석을 했다 그래가지고 뭐 유명하게 얘기도 하고 뭐 인터넷에 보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가서 또 설명하는 그러한 가이드의 설명을 쭉 듣고 그러면서 생각을 합니다. 글쎄, 구스타프 크림턴이 그림을 그리면서 자세하게 이것이 이러이런 그림이다 이렇게 설명을 안 했는데 도대체 누구 말이 맞나? 누구 말이 맞나? 이 여자가 도대체 누구라고 이야기도 하지 않았는데 누구 말이 맞나? 그렇습니다. 때로는 명화나 아니면 추상화나 그림을 보고 해석은 정말 각각 다 다릅니다. 근데 그림을 그린 사람이 얘기하지 않으면 그걸 뭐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다고 얘기하니까 그런가 보다 그러는 거지. 의외의 많은 그림들이. 우리의 삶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명이에요. 내게 주어진 사명이 뭐냐 이거지. 내게 주어진 사명이. 가정은 어떻습니까? 가정은 때로는 사람들은 선택은 본인이 선택을 했잖아요. 선택을 할 때 어떤 선택을 합니까? 믿지 않는 가정이어도 내가 들어가서 이 가정을 구원하겠다고 선택을 하고 결혼했잖아요. 그런데 왜 힘들어서 이혼하겠다는 거야? 안 믿어서 이혼하겠다는 거예요. 사명이 뭔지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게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그래, 내가 남편은 구원하지 못해도 내 애들은, 나의 자녀들은 믿음의 자녀들로 키우리라. 그것도 사명이에요. 그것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뭐냐. 나는 그 사명을 위해서 사도 바울의 말처럼 예루살렘에서 죽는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그런 믿음의 각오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고 있는가, 이 문제겠죠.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기회는 위기 속에서 주어진다. 위기는 포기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위기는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기회라는 거예요. 위험하지만 기회, 그게 위기예요.
힘들고 어렵습니까? 다시 사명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 이렇게 얘기하고 저 사람 저렇게 얘기하고 사람들이 해석하는 것이 각각 다 달라요. 그런데 각각 다 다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명이 뭐냐? 이 문제예요. 사명에 대한 바른 인식이 우리의 믿음을 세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를 망각할 때가 많습니다. 사명을 망각함이 아니라 사명을 재인식하게 해 주옵소서. 사명은 우리의 고난보다도 더 강한 것을 저희들이 압니다. 사명은 우리의 목숨보다도 더 귀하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사명에 대한 바른 인식이 생기게 해주시고, 그래서 그 사명 때문에 고난도 이기게 해주시고, 그 사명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과 환경들 속에서 더 격려하고 더 사람을 세울 뿐만 아니라 준비하고 그 사명을 마치는 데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온 성도들에게 은혜 주시고 사명을 잊어버린 사람들이 다시 사명으로 새롭게 해주셔서 사명을 쫓아 사는 사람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특별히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이 주님 주시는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고 우리 안에 그 사명을 성취시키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부흥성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성도들 은혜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다시 사명을 새롭게 하는 기회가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능하신 손 안에 살게 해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도록 연약한 성도들을 특히 강하게 하시고 세우시는 은혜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